상하이에 위치한 국제의학센터 쉬융화 교수가 한 손에 마우스를 잡고 긴장된 얼굴로 모니터를 응시합니다. 이곳에서 삼십 킬로미터나 떨어진 병원 수술대에 누워있는 여성 환자를 수술하기 위해서인데요. 교수의 손놀림에 따라 의료 설비가 움직이고 단 한 시간 만에 환자의 몸에 있던 종양 다섯 개가 제거되었습니다.
음.
정말 신기하죠? 이건 파이브지 네트워크 기술에 의료 장비를 결합한 중국의 새로운 의료 기술입니다. 이십 년간 임상 실험을 바탕으로 지난 시월 최초로 성공했다고 합니다. 놀라운 세계 최초 파이브지 원격 수술 성공 소식이 키워드 앤 차이나 사 위였습니다.
야, 정말 놀랍네요. 그러니까 멀리 있는 환자를 손도 대지 않고 수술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아니, 특히 이번 수술은요,
놀랍습니다. 와.
음.
수술에 사용한 기술 자체가 절개하지 않고 마취도 필요가 없어서 환자의 위험 부담이나 뭐 고통도 덜했다고 합니다.
음.
어.
음.
그리고 뭐 이 수술을 받은 환자는 마흔네 살 여성 환자로 육 년 동안 자궁 근종으로 고통을 받았는데요.
아, 네.
이번 수술로 아주 말끔하게 나았고요. 초음파를 이용한 수술로 단 두 시간 만에 퇴원을 했다고 합니다.
이야.
야.
오, 두